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 그 제 조카가 있는데요.
음.
되게 허약해요. 아, 그래서 좀 선생님께 좀 보실 때 아이들을 좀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좀 이렇게 방법, 비법 좀 있을까요?
음. 근데 우리 피디님은요, 그 진짜 드라마에 나올 만한 그런 일들이 되게 많아.
예. 네.
막 주위 형, 형이 막 자살을 하질 않나, 막 뭘, 또 뭐, 뭐 사기당하지 않나, 뭐 맞지 않나, 막 이런 게 되게 많은데, 그래요.
아, 아, 예.
근데 이거 중요한 부분 같아요.
네.
왜냐면은 요새는 우리가 이제 자녀를 많이 낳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뭐 하나씩 뭐 이렇게 키우시는 분들이 많은데, 뭐 하나를 키우던 열을 키우던 자녀분이 건강하게 자란 게 좋지만 사실 아이들 다치기도 하고 그래요.
네. 음.
근데 어 제가 이제 그 옛날 분들이 왜 그렇게 하셨을까 방법을 제가 이제 그거를 또 공부를 해봤거든요.
네. 음. 네.
제가 지금 아는 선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네.
자, 우리 아이가 태어났어.
음.
옛날에는 집 앞에다가요 금줄을 걸었어요. 새끼줄을. 그거 보셨죠?
음.
드라마에 있어서.
네네네네.
근데 거기다가 뭘 달든가요?
뭐 여러 고추도 달고 뭐 예, 여러 가지 달더라고요.
네, 또 뭐 달고? 숯 달고, 또 하얀 종이 달고,
예. 어.
솔, 솔나무 가지 달고.
네, 맞아요.
자, 그 이유를 그냥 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음.
자, 우리가요 오방이라고 그래요. 자, 오방은 동서남북 중앙을 뜻합니다.
음.
그렇죠? 그럼 우리는 오방 신장님이 지켜준다고 표현을 한단 말이에요.
네.
자, 오방이란 거는요, 음, 봐봐요. 동쪽에는요 청색, 서쪽은 백색, 남쪽은 적색, 어, 북쪽은 흑색, 중앙은 황색을 뜻합니다.
아. 네.
어, 자, 노란 줄은 황색을 뜻해요.
어.
그쵸? 중앙. 숯은 어떻게? 검은색.
네.
그쵸? 검은색 뜻잖아요.
예.
그리고 고추는 빨간 색깔.
빨간색. 예.
그쵸? 그리고 하얀 줄은 백색.
네.
자, 솔가지는 청색을, 저기, 녹색을 뜻해요.
네.
청색 뜻하는 거예요.
네.
청색을. 그래서 그 오방을 뜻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십일 일 동안, 삼칠에 이십일 일 동안은 그 집을 금했죠.
네. 음.
금해서 원래는 지금은 막 아무나 교라고 하지만은 지금도 엄마 아빠들은, 그러니까 어르신들은요 가리시는 분 많아요.
네.
이십일 일 동안은 또 외부 사람을 못 들어오게 해라.
음.
지금도 하시는 분 많아요. 음, 자, 우리가 그래서 삼칠이라고 표현을 해요.
음.
삼칠이라는 거는 일주일을 세 번 지난다는 뜻이야.
아.
그치요? 자, 우리가 예법을 아시는 분, 또 정말 내가 이렇게 또 자식을 위해서 이렇게 하고 싶다. 자, 구타라는 게 아니잖아요.
네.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칠 일째 되는 날은요, 삼신밥을 해요.
음.
나물 세 가지. 밥 한 그릇, 미역국 한 그릇.
아.
어, 나물이 힘들다? 자, 밥 한 그릇 따뜻하게 해서, 어, 미역국 한 그릇 해서, 그, 산모, 원래는 옛날에는, 그러니까 지금은 조리에 계시지만은, 조리에 계시면 또 친정 엄마라도 집 안에다가, 안방에다가 잠깐 놨다가 산모를 먹이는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일주일 먹었죠?
음. 네.
자, 일주일 때 되는 날, 원래 그날에는 내 친할아버지 할머니가 아이를 볼 수가 있었어.
아.
그쵸? 자, 그러면은 이제 두 번째 칠 일 지났어. 십사 일째 되는 날을 또 밥을 하죠.
네.
자, 그러면 또 그걸 했다가 삼신한테 비는 거예요. 삼신 할머니, 우리 아이 잘 크게 도와주세요.
음.
이거예요.
음.
그리고 산모가 또 먹어요. 자, 그때는 내 외갓집, 외할머니, 외할아버지가 아이를 볼 수가 있었어요.
네.
법도에서 옛날에는요.
네.
그러면은 이십 일 지났다. 자, 마지막 삼십 일이잖아요.
네.
어, 그때는 이제 그때는 또 산모가 밥을 먹겠죠?
네.
그러면 그 당시는 외부인도 볼 수가 있었어요.
아.
어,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는요, 그 일주일이 지나면요, 아이를 한 팔을 놀릴 수 있게끔, 우리 꽁꽁 싸매잖아요.
음,
네. 네.
싸맸다가 이제 한 팔을 놀 수 있게끔 이 나머지만 쌌어요.
어.
음,
그리고 두 번째가 지나면 다 팔.
음,
음.
그리고 마지막 이십 일 되면 다 벗고 편한 옷을 이제 내복을 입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아이가.
아.
네. 자, 그러면, 어, 우리가 옛날에 봐요.
네,
지금은 안 그럴 수도 있지만 옛날에 우리 어릴 때만 생각해도 돌 때 애들 뭐 입히죠?
네. 네.
색동저고리를 입어요.
네.
예.
그쵸?
그렇죠.
자, 색동도 왜 그런지 아세요? 색동도 오방을 뜻해요.
아,
음.
우리 아이를 지키기 위해서.
음.
어, 오방신장님, 오방에서 잡신을, 잡기들을 안 오게 하기 위해서 색동옷을 입힌 거예요, 우리가.
아, 다 뜻,
근데 어르신들 지혜가 굉장한 거예요.
그것도 다 뜻이 있었네요.
그럼요. 뜻인데 모르고서 그냥 아 입히나 보다. 이 옷을 손 씻어보니까 다른 거 입잖아요.
네.
네,
저 또한 어 우리 아이들 돌 때 다른 거 입었었어. 턱시도 입히고 그러잖아요, 요새는.
음,
근데 그런 바, 법이 있었던 거야.
네.
그리고 자 그리고서는 이제 우리가 또 귀찮지만은 우리 왜 돌 때 보면은요 지금도 수수팥떡 동그란 거를 해요.
네,
네.
보였을 거야.
예, 맞아요.
돌잔치 그거 없는 집 없었어.
음, 맞아요.
지금도 나와. 뷔페 가도 나와요.
네.
네네.
음, 그게 수수팥떡. 수수팥이란 거는요, 팥은 잡귀신을 물리는 거야.
아.
그래서 우리가 아들 팥 던지죠. 팥, 팥은 물리는 거야.
네. 음.
자, 그러면은 우리가 볼 때 열 살까지는 삼신자손 이렇게 표현을 해요. 어, 그 말은 삼신, 아이를 점지해주는 할머니가
음,
네.
열 살까지는 도와준다는 뜻이야.
삼신할머니.
그쵸.
음.
그러면은 우리는 뭘 하냐. 자, 수수팥떡 만들기 힘들면은요, 어, 떡집에 맞추면 돼요.
음.
한 대만 해서 맞춰줘요.
네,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는 그걸 먹죠. 먹는데 저는 맨 먼저 어떻게 하냐. 저는 신당에 올리다 먹게 하지만은 제가 먹죠. 애들 안 먹어요, 그거를요.
음.
저는 어떻게 하냐. 이제 한 살 때는 저는요, 어, 하나를 갖다가 한 알.
네.
그러니까 돌이면 두, 두 살이잖아. 두 알을 갖다가 밖에다 고시했었어요, 저는요.
아.
나머지를 먹고. 자, 세 살 됐어.
네네.
음.
세 알을 저는 고시를 했었어요. 그래서 어, 십 세까지는 그렇게 해줬어요, 저는요. 음.
음.
그 저는 이제 애가 이제 넘었어요. 저는 이십 세까지 하려고 그래요, 이렇게.
어.
어, 그러니까 이게 그 다 옛날에 하던 방법들이에요.
음.
어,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물론 아이 다칠 수 있고 아플 수 있지만은 병명 없는, 이름 없는 병을 앓지가 않는다는 거야.
네.
음,
아.
우리 요새는 많잖아. 막, 막 커서 갔는데 막 정, 뭐 정신, 뭐 조현병이다, 우울증이다, 뭔가 많잖아.
네, 맞아요. 예.
근데 그게 병원 가도 안 낫는 경우가 있어요.
음,
네.
귀신병처럼.
네.
어, 그래서 좀 불편하시더라도 아이를 더 걱정하잖아요.
음.
음.
그렇게만 간단하게 하셔도 그 이름 없는 병을 앓는다거나 아이들이 그렇지는 않아요.
음.
그러면
어.
음.
수수팥떡은 그 아이 건강에
장수 건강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이렇게 보면요, 우리 돌잔치에 보면 이렇게 어르신들은요, 그
음.
네네.
애들 실 갖다가 이렇게 매준다?
네. 네.
그쵸? 그 실은 수명장수를 뜻하는 거야.
네. 아,
음.
아, 그래서 지금도 그렇게 남아있어요. 그래서 어, 아시는 분들은 지금 어르신들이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네.
그러니까 자, 우리 아이한테 공부하는 것도 중요, 다 중요하지만은 어, 이름 없는 병을 앓지 않기 위해서는
아.
음.
그렇게 하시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선생님, 그러면 열 살, 저도 어릴 때 열 살까지 뭐, 삼산, 참신할머니가 지켜준다는 말 들었는데, 그럼 그 이후로 누가 지켜주나요?
네. 음, 음. 그 이유는 자기 생각으로 사는 거야.
아, 자기가 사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열 살까지는 애기잖아요.
아, 음, 네.
어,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까지만 하면은 잘 도와주면은 그 다음에는 자기가 이제 있잖아.
음, 네.
이름 있는 병을 안, 이름 없는 병을 앓지 않, 않는다거나 이런 거를 막기 위해서 하는 거란 얘기지.
네. 음.
그래서 솔직히 피디님도 건강하잖아 지금.
아, 제가 예전에 운동선수였어가지고 안 먹어본 보약이 없어요.
응, 응, 응. 그러니까 또 그렇게 했다면서 엄마, 어.
근데, 근데도 제가 지금 몸이 약해요. 네.
약하지만은 어, 뭐 귀신병 같은 거 앓지 않잖아.
아, 그런 건 않죠. 그러진 않죠.
음, 또 특별한 잔병치레 안 하고.
예.
그러니까 피디님도 듣기에는 어머니가 계속 다면서요. 수술했다고 계속 잤다면서요.
예.
그러니까 건강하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는 뭐 그러니까 하실 분들은 하시고요.
아, 네.
어, 참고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 어, 뭐 어려운 거 아니잖아.
네.
파, 뭐 떡 하는 게 뭐가 그렇게 어려워. 어, 어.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음, 뭐 비싸지도 않고. 아, 비싸나?
근데 워낙에 그게 워낙에 법이니까 안 비싸요.
예.
수박떡 한 대 뭐 한 일, 이만 원?
안 비싸요?
음, 음.
어, 그렇죠.
이거 만들어서 집에서 만드셔도 돼요. 어, 어, 어.
네, 만들, 만들어 먹고, 예.
그러니까 아이 건강을 위해서는 뭐 뭔들 보겠습니까?
음, 더한 것도 할 수 있는데 뭘. 어, 그렇게 하시면 그 아이들이 어, 잔병치레를 거의 안 하면서 옛, 그러니까 옛날 법이잖아요.
음,
어, 할 수가 있어요.
음.
요즘은 약, 약 잘 나왔지만 옛날에는 약도 없을 시절에 이렇게 하셨던 것 같아요.
아, 맞아요.
그래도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이렇게 알고서 어, 알고 안 하는 거와 몰라서 안 하는 거와 틀리니까 어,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네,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